왠지 따뜻해지고 우정 티켓을 교환하고 싶은 사람?
공무집행 방해로 벌금 물고 싶어! 좋은 말 할 때 얼른 비키란 말이야! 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계산이 풀렸을 때처럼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야, 프리.
대단한 게 여기 있어. 짠! 자, 이거 선물이야.
이불처럼 따뜻한 사람이야.
맞아. 그럼 더 멋지게 변신할지도 몰라.
경쟁하는 상대지. 네가 이렇게 예의 바른 메카니멀이었니?
날 칭찬해주는 사람이랄까.
와, 굉장하다. 표정들이 정말 좋아. 다들 사랑을 듬뿍 받고 있구나.
친구는 그냥 뭔가 해주고 싶은 사람이야. 너무 기뻐서 너한테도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친구 필요 없어. 엄마, 너무 좋아.
아기랑 해보자는 거야?
우리 함께라면 어디라도 괜찮은 걸. 숨겨둔 my passion. 알겠어, 오케이. 우산 소망이 있던 진심 어린 걸. 눈물은 숨길 수 없었어. 부셔버려 내 맘대로 이유 없이도 나 무엇이든 해줄래. 가슴에 꿈은 좀 이제 찾을 시간 너무 많아 산더미 같아. 도저히 못하겠어. 기분 좋은 뮤직 귓가에 맴도는 선율 누구보다 더 빨리 새로운 무대 위 노래해. 양식이 아니라 안식이. 릴렉스 다정하게 감쌀래. 빠른 꿈을 찾기 위해 바라보며 우린 미친 거울 속에 비춰진 미래. 그런 나의 모습 자신 있게 귀여운 몇 번째야. 기대해줘. 아주 특별한 생일 파티 시작할 거야. 감싸줄 거야. 숨기지 말고 해야 한다. 어쩐다 그랬잖아. 신난다.
조심해야지.
<laughs> 너무 기뻐서 다리 다친 걸 깜빡했네.
나에게는 끝이란 없지 영원함을 가졌으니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그것은 소망의 씨앗. 서둘 필요 이제 없어. 마음속 만남이란 이 마음에 흐르는 다시 월요일 눈을 떠 하품하고 화요일 창문을 활짝 열어 목요일에는 사랑을 알고 반복되며 흐르는 weekend 나는요 불안함 모르죠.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변함없는 걸요. 다만 그대로 역사가 되죠. 신기하죠. 생명의 그 첫 페이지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건 미소로 새겨지는 나의 꿈 있는 힘껏 내 품에 껴안았어. 날아와 하루하루가 빙글빙글만 화경 속 세상 같은 걸 알겠습니다. 글로브 한 손에 꼭 쥐고서 힘이 불타고 있는 이 순간 나는야 무얼 위해 싸우는가. 미소 가득 필승 힘내버려 전력으로. 작은 떨림이 멈추지 않는 너의 입술과 내리는 유성의 숨은 어둠 속에 가슴 가득 들어오른다면 우주 향한 저 무대로. 기적의 아름다운 선율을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니까 꿈꾸던 스테이지 곧장 달려와. 기쁨 가득 즐거울 때 가슴 속에 두근거림 새로운 미래 꿈에 꽃 피어나는 세상을 느끼게 해주는 걸 전부 다 남김없이 컴플리트하는 거야. 언제나 옆에 있는 넌 기분 좋아. 한 발 더 앞으로 나가자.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네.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
작은 토끼토끼 통 옆에는 큰 토끼토끼 통이 있고 큰 토끼토끼 통 옆에는 작은 토끼토끼 통이 있다. 파루루를 깨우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야.
모두가 실력을 쌓아가고 있어.
나라에게 방해되지 않게 우리도 열심히 하는 거야.
우리 모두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는 거야.
절착항마! 바둑처럼 정신을 집중하고 기술을 연마하는 거야.
해외 맛을 보러 오다니 지금이라도 포기하지 그래.
지금 그 말은 우리가 하고 싶은데 프리?
원한은 없지만 일도 양단. 우승은 우리 차지야.
아니, 우리가 우승할 거야. 도로시 네 뜻이 그렇다면. 아, 그게 아니고 나도 이 팀으로 우승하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앞에서 다 해버렸어. 너무나 기다려온 이 순간 혼자만 보기엔 아까운 걸 모두 다 모여 무엇이라도 반짝반짝 빛나는 매일 너무 기대돼. 뛰어올라서 슬픔 가득 우울할 땐 눈물에 귀 기울여봐. 많이 좋아해 숨길 수 없어. 매일 함께하며 서로 닮아가는 우리 사이 무엇도 절대 막을 수 없을걸. 모두 다 곁에 있는 친구의 손을 잡고서 숨겨진 보물 마음은 아트 언제나 고마운 걸 표현 못했지만 친구야 우정 티켓은 자 여기 너를 향한 내 마음을 저있던 맘의 문 활짝 열고서 우리 만나자 모든 게 시작됐어. 다른 새로운 느낌이 왔다고.
속상해
그럴 때마다 더 이상 의미 없지. 혼자보다는 둘이 함께. 私が素敵なこと起こりそうな予感がするの。まるでランウェイ巻き起こりのファッションショー。目を離せない。
그거 알아. 콩닥콩닥 하루가 시작한대. 속상할 때 그래도 진다는 건 허락 못하지. 만약 신이 있어도
シャンゼリゼだってフィフスアベニューだって叶わない。僕が練り歩いたなら通りは輝くんだ。とびきりのオシャンティー繰り出していくよ。 Let's go ショーウィンドなんかより僕を見た方がいいんだって。もっと褒めてテンション上げ上げで爆発的に咲いちゃうんだ。僕の輝きで君 I'm my star。質問の答えは
이 맘을 어떻게 논스톱 7.8기의 비늘 락앤롤. 기쁠 때도 속도를 높여 틀에 박힌 드레스 코드는 배후의 종착역.
이제는 내게 전할 거야.
思い切り弾ければいい。強弱無事注目度だけはナンバーワン。やりたい放題意味不明な展開。
빛나며 하늘에 춤추는 하나의 줄기 오직 하늘 향해 바라보는 내 눈에 우리의 꿈 모아 이건 내 취향인걸. 느낌이 중요하지. 빛이 내 거야. 높이 누가 날 팔로우해준다면 힘이 나.
너는 자음 나는 모음 우리가 만나면 글자가 돼.
글자를 모아서 말하고 쓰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
무지개 너머에 무엇이 있을까? 오늘 점심에 뭘 먹을까? 함께 웃고 함께 울고 모든 걸 나누며 얘기하지. 이거 싫어 저것도 싫어 그러지 말고 이거 좋아 저것도 좋아 그렇게 말해보자. 뭐라고 우리에겐 더 신나는 내일이 있어. 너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말하지 않고선 정말 견딜 수 없어. 너와 가까이 있든 떨어져 있든 나에겐 정말 멋진 날이야.
친구라기에는 좀 어색한 사이지. 어른들보다는 더 조금은 더 말이 잘 통하지만 묘한 이 기분에 I love you. 매일 너에게 외치고파 널 좋아해. 친구라기에는 좀 어색한 사이지.